손오공 리저브에서 보자. 뒤에도 통통통통 쳐맞는 거 아니야? 슬기로운 타르코프 생활.
삼십구 번이면 유저가 아주 만들 시간인데. 오, 다치는 건 걱정이 없네. 총이 끌었죠. 이 사이가가 연사만 좀 돼도 <laughs> 얘 분명 가방 안 갖고 와갖고 지금 이거 <laughs> 못 먹고 간 거네. 그쵸? 오. 오. 뭐 이거 먹었다고 해서 저는 나가지 않습니다. 무조건 레이드 작업. 히팅 파이브 스핀 패스. 이게 막 그 타르코프의 정말 재밌는 요소는, 아니 물론 이제 살짝씩 파밍하고 그냥 금방 보면 바로바로 나가고 뭐, 뭐 그런 플레이어들도 있는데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떡상 할 거면 슈퍼 개떡상을 해야 재밌는 거지. 저는 그렇습니다. 많이 죽어도 뭔가 애매하게 먹고 나가는 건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 중요한 것만 파밍을 하고 막 일일이 다 돌아다니면서 파밍하는 건 좀 솔직히 좀 귀찮아서 제가 그래서 큰 맵 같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시간 대비 가성비가 별로 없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시간 대비. 아, 그리고 뭐 난 리저브가 제일 재밌어요. 예. 할 것도 많고 마크방도 세 개나 있고. 그러니까 맵이 잘 만들어서가 아니라 할 게 되게 많은 거죠. 뭐 잘 만든 것도 잘 만든 거긴 한데 뭐 레이더도 나오고 보스도 나오고. 솔직히 cultist가 야간에 나오는 건 좀 신선했는데 또 야간에 나오는 게 좀 그래요. 그냥 야간에가 확률이 높은 거지 주간에도 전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너 에이케이 갖고 있냐? 베포냐? 베포 같은데.
자, 지하 한번 들려볼까? 글로 형님 계시나 한번 볼게요. 네, 느낌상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뭔 소리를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아, 총이 너무 에바참치인데. 스브드 사운드? 요즘 왕만두 드립을 별로 안 했네. 아, 내 거라고! 이걸로 잡을 수 있는 건가? 비워보자. 식스 사운드. 요 앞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위인가 밑인가 안인가? 레이더랑 싸운 게 아니었네? 저 레이더 저쪽에 있고. 이 총 뭐야 빨리. 뭐야? 아, 꺼지고. 스크스가 차라리 나아. 뭐 남은 거야? 나머지 어딨어? 우와! 위험한데? 약간 이쪽으로 빠지고. 어, 깜짝 놀랐지? 이거 스커스로 바꿔야겠다. 방금 준내 뽀록이었죠? 아니 머리 맞은 거 아니었어? 판단이 진짜 너무 사랑스러웠죠.
확실히 패치 후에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타르코프가 타르코프지 뭐. 스캐브?
뭐하냐 너? 레이더인가? 아닌데? 어, 레이더! 히! 좋댔네.
Выполняю.
저밤에요. 아, 얘 뭉쳐다니면. 으아! 누가? 야! 줄래 줄래 반찬 좀 줄래. 패치를 해도 프레임이 듀 같은 건 그대로구만 뭐. 그래 안 그래? 오! 완전 맛있겠다. 오! <laughs> 아유, 불쌍한 중생이요. 엄청 깜짝 놀라서 자빠질 것 같은데. 오, 에이피. 이야, 뭐, 왜 템을 이렇게 먹었지? 음, 소라, 소라 하면 소라 아오이. 음, 보통의 사람이라면 이렇게 유저 떡상을 하면 나가겠지만 저는 안 나갑니다. 음, 이상한 걸 많이 먹었는데? 일단 장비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이런 걸 안 찹니다. 자, 레이더도 먹고 나가야 완전 꿀잼이죠. 근데 이미 누가 작업을 했나? 뺑뺑뺑뺑. 오, 벌써 사십삼 킬로그램야. 무거워요.
지하 checking. 근데 아직까지 지하에 레이더가 있을 일이 없는데.
Согласен.
있다고? 지하에 레이더가 있다고? 오! 아, 알람 울려갖고 지하에서 나오는 건가? 먹어라 임마. 뭐야?
В укрытие! Блять, в укрытие!
먹어라 임마.
Граната!
Holy in the pants로 나오면 되겠는데. 두 마리 여기 있었고 네 마리였지 얘네.
Вижу пидораса!
이제 깨달았다. 에, 약간 위험한데. 오, 죽일 뻔. 다섯 마리인가? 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지? 어? 한 마리 더 있네? 사운드가 어디지? 갑자기 튀어나오고 또 뒤지는 거 아니야? 여기 위인가?
땡. 십이 분 충분하죠. 아니 애들이 근데 총이 왜 다 얘 먹었고 얘 먹었고 된, 된 거지? 와! 줄 수가 없어요. 땡, 없어. 쫑쫑쫑쫑쫑. 자, 이 정도만 먹고 나가자. 아니, 더 이상 먹으면 안 돼. 죽어. 개 깜짝 놀랐어요. 되네. 긍전해. 가자 돼지야. 똥똥똥 또롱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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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짠 똥똥똥 또똥똥똥 또똥똥똥똥똥똥 똥똥똥 또똥똥똥 또똥똥똥똥똥 야! 빔빔빔빔빔빔빔빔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왕만두?